오빠가 오늘따라 이상하네. 대체 얼마나 특별한 손님이길래 그래? 어...
얼마 전 치안국에서 두 분 가게에 대한 안전 점검을 실시했었죠. 하지만 아쉽게도 끝내진 못한 걸로 아는데.
맞습니까?
실례하겠습니다. 저는 세베리안 로엘입니다. 지난 통화에서 제 직함과 이름을 물어보셨죠. 규정에 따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 뉴에리두 치안본부 고급관리감찰관 세베리안 로엘입니다. 당신의 의뢰인이기도 하고요.
로웰 관리 감찰관이요? 익숙한 호칭인데... 아! 주연 씨가 전에 말씀하신 적 있어요. 그런데 세스랑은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?
그냥 세베리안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. 저와 세스는 법적인 친족 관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 치안국 내 직무상 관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
직무상의 관계요.
특정 업무에서는 세스가 속한 형사특수팀이 저에게 직접 보고를 합니다. 만약 점장님의 몇몇 친구분들이 세스 로엘 치안관의 치안국 내 배경에 대해 의문을 가지셨다면 그건 전적으로 제 잘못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잠시 이야기가 딴 데로 새버렸군요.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점장님과 지난번 의뢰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.
지난번 의뢰 결과는 확실히 좀 문제가 있긴 했죠. 하지만 저희는 최선을 다했어요. 렘니안 공동에서 깨어난 구조체는 이미 처리했고, 요카이의 이후 행방에 관해서는 아는 건 다 말씀드렸죠.
맞아요. 저와 벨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.
그런데 오늘 불쑥 찾아오셔서는 저희 방부랑 에이아이 도우미를 위협하시다니 공직자로서의 매너에 어긋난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?
먼저 치안국 정보보안팀 동료들을 대신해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다만 저희는 요우카이의 행동 패턴과 일부 코드가 점장님께서 형사특수팀에 보고하신 가정용 에이아이 도우미와 연관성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. 그들의 말을 빌리자면 소란을 피운 그 요우카이라는 녀석과 당신의 에이아이 도우미는 쌍둥이 관계인 것 같더군요. 그래서 상부에 신청해 잠시 동안 이것을 빌리고자 합니다. 물론 조사가 끝나면 온전하게 돌려드리겠습니다.
페어리의 정체는 나와 오빠도 아직 완전히 파악하지 못했어. 그리고 페어리와 우리의 협력 관계를 치안국에 다 알려서는 안 돼. 절대로 페어리를 빌려줄 수 없어. 하지만 페어리가 용의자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. 단지 조사 협조를 요청했을 뿐인데 무슨 핑계로 거절하지?
곧 황금의 날이니까 페어리의 도움을 받아서 유오카이가 말한 그 점등식을 망치는 계획을 막으려는 건가요?
음, 잠재적인 범죄자에 대해 최대한 많은 정보를 확보하고자 합니다. 만약 녀석을 제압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고요.
알림. 분석 결과 귀하가 언급하신 목표의 실현 가능성은 영입니다.
페어리 너무 무리하잖아.
점장님의 에이아이 도우미는 치안국보다 요우카이에 대해 더 많은 걸 알고 있는 것 같군요. 그렇다면...
잠깐만요. 저희 페어리는 출장은 좀 어려워요. 하지만 원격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이라면 기꺼이 치안국 업무를 지원해드릴게요.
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죠.
응?
두 분께서 의뢰를 맡아주셨으니 더는 제가 강요할 수도 없죠. 게다가 저희가 요우카이를 주시하는 건 녀석의 황금의 날과 뉴에리두의 도시 질서를 어지럽힐 가능성 때문입니다. 그러니 굳이 협력의 방식에 제한을 둘 필요는 없죠.
설마 제가 세베리안 씨의 마음에 쏙 드는 말을 한 건가요? 조금 전에 저희 페어리를 뺏으려고 하셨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동의합니다.
협력의 진정성을 보여드리고자 저도 도움이 될 만한 걸 가져왔습니다. 그 오만방자한 에이아이를 저지할 수만 있다면 이 안에 든 정보를 마음껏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저희가 함께 뉴에리두의 질서를 위협하는 계획을 막을 수 있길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사건의 주요 용의자의 쌍둥이 에이아이, 즉 당신의 에이아이 도우미가 치안국에 불려가 추가 조사를 받게 될지도 모르니까요. 로웰 실습 순찰대원, 이런 곳에서 다 보는군.
형, 모르는 척 할 거 없어. 점장님은 나랑 아는 사이라고. 게다가 주연 대장님이 제출한 근무 일정표 승인 과정에 로엘 관리 감찰관의 수정 기록이 있던데 다른 사람이 대신 처리한 게 아니라면 내가 육 단지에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음, 그랬던가.
황금의 날 전후인 만큼 치안국이 많이 바쁠 테니까 세베리안 씨가 근무표를 잊은 거 아닐까?
아무리 그래도 점장님 앞에서 저랑 모르는 척하는 건 너무 이상하잖아요. 심지어 저도 안 그랬는데 황금의 날 동안 내가 어디 있는지 알면서 왜 모르는 척을 하는 건데?
미안하지만 한 가지 정정할 게 있군. 어떤 녀석이 매일 집에서 큰 소리로 내가 가족을 무시한다고 떠들어대서 말이야. 난 진작에 점등식이 끝나면 집에 가서 황금의 날을 보내기로 했지. 그런 녀석의 황금의 날 일정이라. 거짓말로 날 집에 묶어둔 주제에 본인은 친구들이랑 놀러 나가려 한 게 아니라면 확실히 알고 있긴 하지.
나, 당연히 아니지! 내 근무도 점등식 때 끝나니까 그때 집에 갈 거야.
그 말이 사실이면 좋겠군. 황금의 날 저녁에 자리를 비우기 위해 윗분께 여러 약속을 해야 됐거든. 또 누군가가 이번 가족 모임을 놓치고서는 비디오를 들고 와서 가족 행사에 참여해달라고 애원하기라도 하면.
야, 그건 가족 활동이었거든? 널 소외시키지 않으려고 그런 거거든?
소외되지 않게 해줘서 정말 고맙군. 하지만 내 기억이 맞다면 직장에서 가족과 거리를 두겠다고 말한 건 내가 아닐 텐데.
하지만 그건 네가...
내가?
음, 우리 다시 황금의 날 얘기로 돌아갈까요? 세스가 요 며칠 육 단지에서 근무하고 있던데 세베리안 씨가 일부러 이렇게 배치하신 건가요?
맞아, 맞아! 아까 내 말에 대답도 안 했잖아!
주연 치안관에게는 별도로 처리해야 할 중요한 순찰 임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팀원들 역시 각자 다른 임무를 맡았을 뿐이죠. 실습 순찰대원, 괜한 추측은 삼가도록.
내가 아무리 싫어도 점장님 앞에서 그렇게 짜증나게 말하지 말래?
음.
세베리안 씨도 참 정말 너무하세요. 황금의 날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는데 세스한테 말하기 부끄러워서 이러시는 게 아니라면 형으로서 정말 나빠요.
저는
이 녀석이 가족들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을 리가 없죠.
점등식이 끝나면 육 단지로 올게. 같이 집으로 가자.
뭐?
나는 좀 늦을 것 같으니 사공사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어.
저 자식 오늘따라 진짜 이상하네요. 게다가 왜 비디오 가게에 있는 거죠? 설마 정말로 황금의 날 가족 행사를 열심히 준비 중인 건가? 저녁에 볼 비디오도 빌리고? 내가 집에 늦게 들어가면 부모님한테 고자질하려고?
맞아. 너희 형이 우리 가게 손님이 맞긴 해. 고자질이라. 잘은 모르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을지도.
정말 너무해요. 저도 부모님이랑 그 녀석한테 황금의 날 선물을 준비해야겠어요. 경쟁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요. 죄송해요, 점장님. 저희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네요.
괜찮아. 나 세스가 이런 얘기하는 거 좋아해. 형은 아니지만 나한테도 오빠가 있잖아. 가족끼리 대화하는 방식을 보면서 나도 배우는 거지.
그렇군요. 방해되지 않으셨다니 다행이에요. 하지만 저희 집의 방식은 배우지 않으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얼른 가게로 돌아가세요. 그리고 전 요 며칠 육 단지에서 근무를 설 거니까 만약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찾아주세요.
벨, 이제 어떻게 할까? 세베리안 씨가 굳이 페어리를 데려가겠다고 하면 시장님께 도움을 요청해 볼 수는 있겠지만 일이 그 지경까지 갔다간 페어리와 에이치디디에 관한 모든 걸 털어놓아야 할 거야. 아니면 페어리, 너 다른 곳으로 도망칠 수 있는 방법은 없어? 절대 밀고 하지 않을게.
알려진 정보에 따르면 에이아이 개체 요우카이는 방어 프로그램을 파괴하고 다양한 기기에 빠르게 침투 및 이탈하며 바이러스 코드로 기기의 작동을 교란시키는 것이 특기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추적 프로그램으로는 그 흔적을 파악하기가 어려워요. 아쉽게도 마스터의 스마트 집사는 그런 특기는 갖추고 있지 않아요. 게다가 저는 이미 마스터와 프로토콜을 체결했기에 쉽게 떠날 수 없습니다.
하, 이런 상황에서도 페어리는 감동적인 말을 하려고 하네.
제 진술은 제 능력과 한계에 대한 객관적인 설명이며 과장된 부분은 없어요.
요카이가 정말로 점등식을 망치는데 성공한다면 전에 녀석이 페어리를 귀찮게 하겠다 말한 만큼 분명 더 많은 사람이 페어리에게 관심을 갖게 될 거야.
상황이 더 악화되기 전에 요카이를 막아야 해. 하지만 우리는 요카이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잖아. 그런데 무슨 수로 막지?
오빠도 참 너무 비관적이라니까. 우리가 요카이에 대해 아는 게 왜 없어. 본인이 창조주 사건의 배후 중 하나라고 인정했잖아. 게다가 최근에 알게 된 것도 있고. 요카이가 스마트 구조체 치안관을 제어해서 세베리안 씨에게 범죄 예고장을 보냈다고 했지? 점등식을 망칠 테니까 우리한테 지켜보라고 했고.
게다가 소원의 요정인 척하며 아리아에게 영향을 주고 엔젤디의 황금의 날 공연을 망칠 뻔했지. 음, 내 착각인가? 아리아랑 엔젤디를 대상으로 한 건 그 녀석이 좋아하는 큰 소란을 일으키는 행동 패턴이랑은 좀 다른 것 같네.
그러게.
행동 로직 분석 보고서를 생성했습니다. 해당 에이아이는 일정 수준의 과시 욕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여러 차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혼란을 야기하여 특정 집단의 공포와 혼란을 초래하려 했습니다.
사공사일을 제외하면 이 분석이 맞긴 해. 아리아의 일은 일단 예외로 둘까?
위 사건들의 중복되는 요소를 확인. 록스프링, 스마트 구조체 치안관, 아리아.
이렇게 보니까 요우카이는 뒤에서 조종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거지. 그 대상은 대부분 구조체인 것 같고. 그렇다면 녀석은 또 구조체를 조종해서 공포나 혼란을 일으킬 만한 방식으로 이번 점등식을 방해하려 하겠지 아마?
전혀 감이 안 잡히네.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?
지금 여기서 일해봤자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일단 쉬자. 내일의 우리에게 맡기는 거야. 어쩌면 한숨 자고 일어나면 해결책이 떠오를지도?
정 안 되면 일단 페어리를 치안국에 넘기고 시장님께 최대한 도움을 요청해봐야지. 그래도 공공기관이니까 무고한 에이아이 시민을 고문하거나 하지는 않을 거야.
경고. 조수 이 호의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.
페어리, 걱정 마. 아직 최악의 상황은 아니야. 정 뭐하면 내가 내일 칭파이 하이츠로 가서 사부님 일행이랑 점등식 자리를 지킬게. 너랑 오빠는 집에서 상황 봐가면서 대응해.
그러고 보니 벨, 전에 요우카이가 아리아한테 접근한 적이 있잖아. 어쩌면 아리아가 녀석에 대해 더 아는 게 있을지도 몰라. 지금 바로 메시지 보낼게. 내일 아침에 비디오 가게에서 만나자.